자, 식당 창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어떤 곳에서 창업을 하고 싶으실까요? 유동량이 많은 곳이요? 집중도가 접근성이 좋은 곳이요? 가시성 얘기하고 접근성 얘기하고 저도 강의할 때 그런 얘기 입이 부르터라 많이 떠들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강의했을 때를 기준해서 보면 지금 제가 만드는 식당은 접근성은 거의 없죠. 왜냐면은 워킹으로는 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에요. 걸어서는 못 갑니다. 반드시 차를 타야지만 갈 수 있고요. 어디라고 얘기해 주기 전에는 또 갈 수가 없어요. 차가 지나다니는 길에는 있는데 대단한 랜드마크가 있거나 무슨 등산로 입구거나 계곡 앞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냥 허허벌판이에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접근성도 없고 떨어지고 유동량 당연히 없고요. 걸어서는 갈 수 없는 곳, 그런 곳에다가 식당을 만듭니다. 그래서 힘들어요. 초반에 힘들어요. 자리를 잡는 게 힘듭니다. 그럼 거꾸로 반대로 생각해 볼까요? 유동량이 많아요. 수천 명씩 다닙니다. 시간당 수천 명이 쓸고 가요. 그러면 그 안에 식당은 몇 개가 있을까요? 10%? 다니는 인구의 10%? 20%? 가서 세어보시면 알겠지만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요. 골목골목마다 다 내가 싸워서 이겨내야 될 경쟁자들이에요. 그렇게 많은 곳에서 많은 경쟁자들이 있는 틈바구니에서 살아남으셔야 돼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몇 등까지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수백 개의 식당 중에서 최소 10% 안에는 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아마 살아남으실 거예요. 이걸 10%라 그러면 그래도 그게 만만치는 않은 거죠. 10%라는 게. 근데 10%를 절대적인 등수로 생각하시면 이제 엄청난 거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0개가 있다, 식당이. 200개 중에 10%면 20개잖아요. 10% 안에는 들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거꾸로 표현을 달리해서 200개 중에 180개를 제끼세요 그러면 아마 암담할걸요. 야, 과연 내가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저를 만나고서 3년 만에 드디어 식당을 오픈을 했습니다. 월세는 50이에요. 50만 원이란 뜻이란 소리는 뭐 이렇게 말을 이렇게 거꾸로 하나 모르겠어요. 50만 원이라는 뜻은 이 맞는 거죠. 그만큼 외졌다. 그만큼 상권이라고 할 수 없는 곳에 식당을 낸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도변 가든 가셔도요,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라고 쳐도요, 주인이 볼 때, 집주인이 볼 때 그래도 우리 집 앞으로 차량 많이 다니고 근처에 그래도 한 1km는 떨어져 있지만 랜드마크가 있고, 그러면 그 사람들도 부르고 싶은 값이 다 있어요. 300만 원, 400만 원, 그 이상 부르는 것도 있습니다. 국도길, 지방 국도길 가든이라고 모두가 싼 건 아니에요. 자, 50만 원짜리 가게를 얻었어요. 돈이 없어서 얻은 건 아니고요. 50만 원이지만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어서 얻었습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적은 월세를 내면서 길게 보는 장사가 비싼 월세를 내고서 3개월, 6개월 안에 쇼부를 내야 되는 그런 장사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다는 사실을 깨우치셨으면 좋겠어요. 한 달 월세 내는 거 금방 돌아온다니까요. 300만 원, 400만 원 월세 내기 위해서 그만한 매출을 일으켜야 되는데 그게 어려울 때 한 달은 금방금방 돌아옵니다. 견뎌내시는 거 만만치 않으세요. 200개 중에 10%에 들어갈 수는 있을진 몰라도 180개를 제끼기는 정말 어렵다는 것을 몸소 느끼시게 될 거예요. 50만 원짜리 식당이라고 그런 자리라고 손님이 없는 거 아닙니다. 손님은 있습니다. 거기서 어떻게 얼마나 끌리게 해서 그 손님을 내가 받아내는가가 이제 중요한 거죠. 그래요. 식당 뻔합니다. 평수 40, 50평이라고 칠게요. 일반적인 평수보다는 조금 더 크게 말씀드릴게요. 40평, 50평. 그럼 테이블 몇 개 놓으면 될까요? 15개에서 20개 정도예요. 그래서 20개라고 칠게요. 20개. 20팀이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한 번 회전하는데 20팀. 한 팀이 2명일 수도 있고요. 4명일 수도 있습니다.
2.5명 계산할까요? 계산해보죠. 90명 들어오면 되네요. 90명. 아닌가요? 20팀에 2.5명, 50명이군요. 50명 들어오면은 내 식당 한 바퀴를 꽉 채워주는 거예요, 손님이. 50명쯤이야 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왜? 주변에 경쟁자가 없으니까요. 근데 주변에 경쟁자 식당이 200개나 있어요. 50명? 못 받아요. 1시간당 수천 명이 다녀도요, 50명 우리 집에 안 들어옵니다. 그렇게 손님이 다 모든 200개의 식당이 먹고 사시라고 골고루 들어가지 않아요. 몰리는 집만 몰리고요. 손님이 한 팀도 없는 집은 하루 종일 한 팀도 없습니다. 그 무서움을 여러분은 모르세요. 설마 내가 200개 중에 200등 할까? 100등 할까? 에이, 그래도 내가 3, 40등은 하겠지. 내가 그래도 머리가 있는데, 그리고 이만한 자리인데, 자리 내가 이거 결정할 때는 그래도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가 이 비싼 월세에 권리금 내가 저 뒤에서 2천만 원 달라는 거 내가 그래도 여기다 7천만 원이나 내고 5천만 원을 더 쓰고서 이 자리를 얻었는데 그래도 3, 40등은 하겠지. 해보세요. 어려워요. 50명 들어오는 거 처음 하루 종일 기다려 50명 들어올까 말까 해요. 근데 시골 가시면요, 국도 가시면요, 제가 말하는 허허벌판 가시면요, 그 50명쯤은 어찌 보면 도심보다도 훨씬 더 잘 채워낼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그게 다가 아니겠죠? 그 채워내는 거에서 증폭을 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증폭. 또 오게 만들어야죠. 입소문이 나서. 3일 연속으로 오시는 분도 있어야 되고요. 오며 가며 이 집 간판 보니까 특이하다. 왜 그런가 궁금증을 가지는 분이 있어야 되고요. 실제로 먹고 나서 야, 이 집이 왜 4인분 안 파는지 알겠다 라고 감탄해 주시는 그런 손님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게 없이는 오픈빨로 끝날 뿐이에요. 어쩌다가 일주일에 한두 번 겨우 한 바퀴 차는 그런 식당이 될 뿐입니다. 이게 간판이라니까요. 4인분은 팔지 않아요. 간판보다 이 글씨가 제일 큽니다. 남의 집 간판 기억 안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 액자가 되지 마세요. 화려한 네온사인과 불빛 속에서 수백 개의 식당이 있는 곳에서 당신의 전재산을 들여서 액자 노릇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지 않아도 장사는 정확한 색깔이 있고 가성비가 있으면요, 얼마든지 손님은 찾아갑니다. 멀어도 찾아갑니다. 찾아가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핸드폰 속 안에서 안내양이, 친절한 내비 언니가 길을 다 가르쳐줍니다. 그걸 감내하고 그걸 즐기는 손님만 받아도 그 식당이 먹고 사는 데는 일절 걱정이 없다라는 말. 늘 반복해서 드리는 얘기죠. 하나만 제대로 잘하시면 손님 그까이 거 얼마든지 끌어낼 수 있다. 이상입니다.